안녕하세요. 내일은 로또왕입니다. 이번 로또 1018회차에서 많은 분들이 좋은 성적 거두셨기를 바라면서 1018회차 당첨번호 간략하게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018회차 당첨번호는 3번, 19번, 21번, 25번, 37번, 45번, 보너스 번호는 35번입니다. 1018회차 내일은 로또왕 기본 예상 번호 중에서 5주, 10주, 15주 패턴 구간에서 6개 번호 모두 출연했고 5주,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중에서는 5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에서도 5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가 출연했습니다. 동급수의 출연은 25번과 45번으로 한 쌍이 출연했고 장기 미출수와 연번 그리고 쌍수의 출연은 없었습니다. 당첨번호의 미출 주수를 확인해보면 3번은 3주, 19번이 10주, 21번이 4주, 25번은 7주, 37번은 2주, 45번은 5주 미출수였고 보너스 번호 35번은 5주 미출수로 보너스 번호를 제외하면 미출 주수가 겹치는 번호는 없었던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선택 그룹 번호에서의 당첨 구간을 확인해 보면 1번 그룹 번호에서 5개, 2번 그룹 번호에서 1개, 3번 그룹 번호에서는 모두 제외되었지만 보너스 번호 35번은 3번 그룹 번호에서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1018회차 출연 빈도수 패턴은 510 패턴에서 1등이 당첨되었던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빈도수 패턴의 당첨 개수를 확인해 보면 312 패턴과 420 그리고 321 패턴에서는 4개, 501 패턴과 411 패턴에서는 5개까지 최대 당첨 개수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로또 1018회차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성적 거두셨기를 바라면서 로또 1019회차 출연 통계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는 예상번호와 제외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번호 조합에도 집중을 해주셔야 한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1019회차 미출주수 현황을 보게 되면 최대 미출주수는 18주차로 2번과 32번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1019회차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이전 회차에서 장기 미출수가 출현하지 않으면서 이전 회차 14주차였던 4번과 43번이 포함되면서 2번, 4번, 6번, 10번, 32번, 43번으로 6개 번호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미출 주수 15주차 이전에 14주차에 해당하는 번호는 7번과 39번 두 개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고 13주차와 12주, 11주차까지 연속적으로 미출 주수에 해당하는 번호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장기 미출수의 증가 추세 현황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 미출수의 일반적 출현 범위는 나오지 않거나 한 개까지의 출현 가능성으로 봐야 하지만 당분간은 두 개까지의 출현 가능성도 염두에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 5주 동안 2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3번, 14번, 18번, 23번, 26번, 34번, 37번으로 7개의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고, 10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12번과 15번 2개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주 동안 3회 이상 출연하고 10주 동안 4회 이상 출연한 과출연 번호는 이번 회차에서는 26번 1개 번호로 체크해 볼 수 있고, 과출연 번호 26번은 기본 제수로 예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잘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라도 가능성이 100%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고 번호 조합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로 5주, 10주, 15주 패턴의 번호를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 그룹으로 나눠서 확인을 해보면, 미출연 번호는 단번대 번호 1번, 5번, 7번, 10번대 번호는 13번, 16번, 17번, 20번, 20번대 번호는 24번과 29번, 30번대 번호는 38번, 39번, 40번대 번호는 44번으로 12개 번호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출연 번호는 단번대 번호는 해당하는 번호가 없고, 10번대 번호는 19번, 20번대 번호는 21번, 22번, 25번, 27번, 28번, 30번, 30번대 번호는 31번, 33번, 40번, 40번대 번호는 41번, 42번, 45번으로 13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5주, 10주, 15주 패턴의 출연, 미출연 번호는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총 25개 번호로 확인해 봤습니다. 5주, 10주, 15주 패턴의 출연 통계를 확인해보면 일반적으로 미출연 번호에서 0에서 3개, 출연 번호에서 0에서 3개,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를 모두 포함한 번호에서는 최소 1개에서 6개까지의 출연 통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는 구간은 3개에서 5개까지의 출연 가능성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다면 최소 2개에서 6개까지의 출연 통계를 보여주고 있고, 일반적인 출연 빈도수는 3개에서 6개까지 비교적 골고루 출연 분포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는 구간은 4개에서 5개까지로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로 출연 개수가 5개에서 6개까지 출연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그룹 번호로서 중요한 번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모든 번호를 체크해보면 4회 출연한 번호는 28번과 38번, 5회 출연한 번호는 6번, 10번, 30번, 6회 출연한 번호 4번, 8번, 12번, 20번, 22번, 27번, 31번, 33번, 36번, 39번, 7회 출연한 번호는 1번, 2번, 7번, 24번, 25번, 29번, 39번, 41번, 8회 출연한 번호는 9번, 13번, 14번, 15번, 17번, 35번, 42번, 45번, 9회 출연한 번호는 11번, 16번, 21번, 23번, 26번으로 총 37개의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50주 출연 횟수 4회부터 9회까지 번호 중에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는 구간은 6회와 7회 출연한 번호입니다. 6회 출연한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4개까지, 7회 출연한 번호는 최대 3개까지입니다. 6회와 7회 출연한 번호의 일반적 출연 구간은 각 구간에서 0에서 2개까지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6회와 7회 출연한 모든 번호 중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은 5개까지 출연 가능하고 일반적 출연 구간은 1개에서 3개까지 번호를 조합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5회와 8회 출연한 번호에서 각각 최대 2개까지 조합할 수 있는 번호로 선택해 보시고 5회와 8회 출연한 번호 12개 번호 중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 출연 구간은 모두 3개까지로 동일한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4회 출연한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 출연 구간은 1개까지이고 9회 출연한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은 2개이지만 일반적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1개까지입니다. 4회와 9회 출연한 모든 번호의 최대 출연 구간은 3개까지이고 일반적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1개까지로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5주, 10주, 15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 50주 출연 횟수를 포함시킨 출연 조합 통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른 패턴에서는 한 개의 출연 조합에서 많은 번호들이 확인되는데 5주, 10주, 15주, 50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는 당첨 번호만 한 개씩 확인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상 번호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번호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5주, 10주, 15주, 50주 패턴 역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체크를 해보게 되면 로또의 모든 번호 45개 번호 중에서 제외되는 번호만 체크를 해보면 30번대 번호 34번을 제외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체크해본 기본 패턴 그룹 예상 번호 중에서 선택의 범위를 줄이기 위한 그룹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5주 이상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 5주, 10주, 15주 패턴의 모든 번호가 왼쪽 상단 1번 표이고 50주 출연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연한 번호를 왼쪽 하단의 2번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여기서 1번 표와 2번 표를 비교했을 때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정리해보면 1번부터 45번까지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1번과 2번 표를 비교했을 때 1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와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를 각각 확인을 해보게 되면 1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5번부터 44번까지 6개 번호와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는 5번부터 44번까지 8개 번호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1번과 2번 표를 비교했을 때 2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3번부터 36번까지 12개 번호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포함된 번호와 각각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 그리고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로 나누어 봤는데 1번과 2번 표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A그룹, 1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와 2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를 합쳐서 B그룹, 그리고 2번 표에서만 확인 가능한 번호를 C그룹으로 그룹화했을 때 B그룹 번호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한다면 동일한 번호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매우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B그룹에서 서로를 포함하고 있지 않는 번호 18번과 37번은 기본 제외수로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5주, 10주, 15주 패턴과 50주 출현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를 비교해서 3개 그룹으로 그룹화한 번호를 719회차부터 이전 1018회차까지 총 300회차 동안의 각 그룹별 출현 빈도수 통계를 확인해 본 지표를 오른쪽 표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총 20개 패턴 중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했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눈여겨봐야 할 출현 빈도수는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 첫 번째 빈도수 패턴 312 패턴부터 다섯 번째 빈도수 패턴 321 패턴까지 중요한 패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빨간색으로 체크한 321 패턴 한 가지만을 확인해 보면 A그룹 번호에서 3개가 당첨번호로 나오고 B그룹 번호에서 2개, C그룹 번호에서 1개가 당첨번호로 나오는 빈도수 패턴으로 최근 300회차 동안 단 한 번도 꽝이 없었고 최소 5등부터 1등까지 당첨되는 통계 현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A그룹 번호에서는 최소 3개에서 5개까지 선택 가능하고 B그룹 번호 내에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번호 중에서 0에서 2개를 선택하고 C그룹 번호에서는 최소 1개에서 2개까지 선택을 해서 번호 조합을 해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에 유리한 번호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출현 빈도수 패턴으로는 420 패턴과 303 패턴, 그리고 330 패턴까지도 주요 5가지 패턴에 비해 상위 당첨과 하위 당첨률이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안정적인 패턴 구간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패턴 3개까지도 포함을 시킨다면 A그룹 번호에서는 3개에서 5개, B그룹과 C그룹 번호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3개까지 선택한 번호를 조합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실제로 1018회차에서 각 빈도수 패턴별로 당첨될 수 있었던 최고 당첨 개수를 확인해보면 주요 빈도수 패턴에서는 4개와 5개까지, 그리고 나머지 추가로 확인해봤던 다소 안정적인 빈도수 패턴 역시 420 패턴의 번호 조합에서 5개까지의 당첨 가능성이 있었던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300회차까지 통계를 확인해 본 것과 달리 최근 30회차까지만 당첨 현황 통계를 확인해 보면 주요 패턴과 추가적인 안정적인 패턴 안에서 상위 당첨 구간이 조금 다른 흐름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역시 벼락 맞을 확률보다 적은 게 로또라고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번호 조합 또한 매 회차마다 신중을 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최근 30회차 동안의 흐름과 이전 300회차 동안의 출현 빈도수별 당첨 개수를 확인하고 자신에게 맞는 한 가지 패턴을 선택한 후에 꾸준한 번호 조합으로 시도해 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쉽지 않다는 것을 경우의 수를 보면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주요 5개 출현 빈도수 패턴의 경우의 수를 확인해 보면 가장 작은 번호 조합 경우의 수를 갖는 빈도수 패턴은 321 빈도수 패턴으로 약 31만 가지 경우의 수로 계산해 볼 수 있고, 312 빈도수 패턴의 경우에는 약 70만 가지 경우의 수를 갖는 것으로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1부터 45까지의 모든 경우의 수를 번호로 조합했을 때 주요 패턴 5가지 중에서 적게는 약 31만 가지, 많게는 70만 가지 번호 조합으로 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경우의 수가 가장 적게 나오는 출현 빈도수 패턴은 150 패턴으로 약 800만 가지의 모든 경우의 수 중에서 150개의 번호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사실상 3등의 당첨 가능성도 매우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선택은 개인의 몫입니다. 매 회차마다 어떤 번호가 나올지와 한 가지 기준에 의한 통계로 상위 당첨에 가능한 가능성을 높이기는 매우 힘들기 때문에 빈도수 패턴 한 가지를 선택해서 꾸준히 도전해 보시는 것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다만 잊지 말아주실 것으로 로또는 매 회차마다 확률이 대략 800만 분의 1이고 정확히는 814만 5060분의 1로 또 다른 빈도수 패턴의 출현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최소 한 개의 번호를 포함시키는 것이 좋은 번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두 가지 기준에 의해서 확인해 볼 텐데, 첫 번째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18번, 18번, 25번, 26번, 34번, 37번. 두 번째 기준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5번, 12번, 14번, 19번, 28번, 31번, 36번, 44번, 45번으로 총 15개의 번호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15개의 출현 가능 범위는 나오지 않거나 최대 2개까지 출현 가능성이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1개를 필수적으로 번호 조합에 포함시켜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시 기본 패턴 예상번호로 돌아와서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추가적인 기본 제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5주, 10주, 15주 패턴과 50주 출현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번호를 비교해 봤을 때 50주 출현 횟수가 4회부터 9회까지 출현한 번호에서만 확인되는 번호와 5주 동안 2회 이상, 10주 동안 3회 이상 출현한 번호를 확인해 보면 5주 동안 2회 이상, 10주 동안 3회 이상 번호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 18번과 37번은 기본 제수로 예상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1번 그룹에서만 포함된 번호 8번, 9번, 11번, 35번, 36번의 일반적 출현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1개 정도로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1번 표와 2번 표를 비교한 번호 중에서 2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 12개의 번호 중에서 앞에서 말씀드린 과출현 기본 제수 26번과 18번, 37번은 기본 제수로 체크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기본 제수를 확인해 봤는데 기본 제수를 제외한 출현 빈도수 패턴별로 모든 번호 조합의 경우의 수를 확인해 보면 주요 빈도수 패턴 5가지 중에서 최소 약 29만 가지와 최대 58만 가지의 번호 조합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것으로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기본 제수 이외의 제외수를 통계상 확인해 볼 수 있는 번호들을 확인해 보면 3번, 11번, 14번, 23번, 32번, 34번, 43번으로 7개의 번호를 추가적인 제외수로 확인해 볼 수 있고 제외수 총 9개의 번호로 확인해 봤습니다. 따라서 번호 조합의 선택 구간은 A그룹 번호에서 3개에서 5개, B그룹 번호 5번, 19번, 40번, 44번에서 나오지 않거나 1개, C그룹 번호에서 제외수를 제외한 나머지 번호 6개 번호 중에서 나오지 않거나 3개까지 선택한 번호를 조합해 보시는 것이 이번 로또 1019회차에서 당첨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이번 1019회차에서 구독자분들의 좋은 성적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